통장 개설하실 때 공인인증서도 같이 많이 받으시잖아요. 이때 정말 많이 물어보세요. 범용 공인인증서 11만원짜리 그거 꼭 받아야 되냐고. 그런데 11만원짜리 절대 발급받지 않으셔도 되고요. 오늘은 법인 설립 후에 법인을 잘 운영하시려면 법인 제도를 잘 이해하고 법인 설립 시점부터 잘 세팅해서 시작하는 것이 매우 중요해요. 그래서 오늘은 법인 설립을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 법인 기본 개념과 설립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법인은 여러 사람들이 모여서 만든 단체에 권리 능력을 부여하는 거예요. 이 법인이 마치 한 사람처럼 독립적으로 법적 권리 능력을 행사할 수 있도록 인격을 부여하는 제도인데요. 즉, 법인을 권리 의무를 가진 또 하나의 인격체로 보는 겁니다. 만약에 내가 법인의 대표이사면서 100% 주주이라 하더라도 법인은 법적으로 완전 다른 별개의 인격체이기 때문에 개인 사업자처럼 법인과 나를 동일하게 보면 안 됩니다. 그래서 법인은 개인과 완전 구분된 다른 인격체라는 점을 항상 명심하고 법인을 운영하셔야만 합니다. 자, 다음으로 법인 주주와 임원을 같은 개념으로 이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근데 여기서 임원이라고 하면은 그다음에 대표이사, 그다음에 사내이사, 그다음에 감사 같은 직위를 말하는데요. 주주와 임원은 마찬가지로 구분된 개념으로 이해하는 것이 좋습니다. 주주는 법인 투자자로 법인의 소유자를 말하고, 대표이사를 비롯한 임원은 법인을 상시 경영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자금이 좀 있어서 레스토랑을 창업하고 싶어요. 하지만 제가 요리를 전혀 할 줄 모르고 레스토랑을 경영해 본 적도 없으면 전문 셰프님을 따로 이제 고용을 해가지고 창업을 할 수밖에 없겠죠. 이 경우에는 이제 저는 투자를 한 주주가 될 뿐이고, 그리고 전문 셰프님은 레스토랑을 직접 운영하는 임원이 됩니다. 반대로 제가 요리도 아주 잘해서 창업 후에 제가 직접 요리도 경영을 할 거예요. 이 경우에는 제가 주주이면서 경영을 이제 함께하는 이제 임원이 되는 거죠. 우리나라는 전문 경영인을 별도로 두는 경우보다는 이제 주주이면서 동시에 직접 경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제 특히나 작은 규모의 중소기업은 거의 전부 경영인을 별도로 고용할 여력이 되지 않기 때문에 주주가 직접 경영을 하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입니다. 이제 법인의 주주와 대표이사 같은 이제 임원은 이제 법인 내 역할과 이 법인에 혹시라도 이제 문제가 생겼을 때 이 책임의 범위에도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 주주와 임원은 별도로 구분해서 다르다는 것을 이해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제 법인을 설립하려면 이제 법원 등기국에 이제 법인 설립 등기를 해가지고 이제 법인의 주민등록번호처럼 이제 번호를 부여받는 거예요. 이제 법인 등록번호를 부여받고 이제 세무서에 사업자 등록을 해야 됩니다. 이제 등기소에는 서류를 작성해서 제출을 해야 되는데요. 이때 서류를 작성할 때 필요한 사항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본점 설립 주소를 이제 정해야 되는데요. 이 주소는 사업을 안정적으로 좀 어느 정도는 좀 장기간 운영할 수 있는 장소에 설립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법인 주소를 옮길 때마다 매번 변경 등기를 해야 되는데 이때마다 수수료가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어느 정도 좀 안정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장소에 처음으로 법인 설립을 하는 것이 좋겠죠. 자, 다음으로는 법인의 상호를 정해야 되죠. 이 법인 상호는 법인 본사 소재지가 속하는 법원의 관할 지역 내에 동일한 상호를 중복해서 등록할 수 없도록 되어 있습니다. 법인 상호 정할 때 이제 정말 보통 일이 아닌데 이 고뇌 끝에 결정한 상호가 중복 상호로 만약에 등기가 반려되면 참 막막해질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두세 개의 상호를 미리 정해서 진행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법인의 인격이 부여되기 위해서는 이제 목적 사업이라는 걸 정해야 됩니다. 이 법인 등기를 보면 목적 사업들이 이제 쭉 열거되어 있는데요. 이 목적 사업으로 기재를 한 업종만을 영위해야 하고 이제 그 밖의 업종을 영위할 경우에는 최대 500만 원까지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처음 법인 설립 등기를 할 때 이제 설립을 해서 추후에 계속해서 주로 영위할 업종 외에도 이제 미래에 혹시라도 영위할지 모르는 업종을 전부 포괄적으로 다 기재해서 등기하라고 말씀을 드려요. 추후에 업종을 또 추가하려면 마찬가지로 변경 등기를 해야 되는데 이때도 또 계속해서 수수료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등기를 할 때 웬만한 업종은 다 넣는 게 좋겠죠. 그리고 그 밖에 필요 서류를 함께 제출해야 되는데 그때 제출해야 될 게 주주 및 임원, 그러니까 대표이사, 사내이사, 감사, 이제 인감도장, 실물도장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그 인감도장하고 매칭이 되는 인감증명서 원본이 필요합니다. 자, 다음으로는 주민등록 등본, 원본을 제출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대표 주주의 은행 잔고증명서 원본도 함께 제출을 해야 됩니다. 은행 잔고증명서는 이제 법원에서 이 법인을 등기할 때 이 자본금을 납입할 여건이 주주에게 있는지를 살펴보기 위해서 함께 제출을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제 등기가 완료되면 이제 추후 사업자 등록도 세무서에 해야 되는데 이때도 업종을 잘 등록하셔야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과태료랑 별개로 이제 사업자 등록증상 기재하지 않은 업종을 계속 반복적으로 영위해서 이제 매출이 발생하게 되면 이때는 미등록 가산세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이 자본금이라는 개념은 개인 사업자와 법인 사업자의 대표적인 차이점 중에 하나인데요. 이 개인 사업자는 자본금이라는 개념이 아예 없어요. 없지만 이제 법인 사업자는 자본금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이 설립 전 자본금 금액을 꼭 설정을 해야 되는데, 이 과거에는 최소 자본금 규정이 있었는데 이제 현재는 법이 개정돼서 이제 법적으로는 자본금이 1,000원 이상이기만 하면 됩니다. 이제 다만 어떤 특정 업종들, 뭐 건설업이라든지 국제물류운송업 또는 뭐 세무법인이나 법무법인처럼 이런 전문가 법인들은 혹시라도 책임의 소재가 발생했을 때 손해를 배상해야 할 수 있는 어떤 여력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예외적인 업종들에 한해서만 자본금 제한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외 업종은 최소 자본금 규정이 없기 때문에 너무 고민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이제 법인 설립 후에 당장 매출액이 없으면 자본금으로 뭐 보증금, 또 월세, 뭐 집기 비품도 사야 되죠. 그 다음에 뭐 직원 급여도 나가야 되죠. 또 공과금도 내야 되고 나가야 될 금액이 너무 많아요. 이런 금액들을 다 지출하다 보면 생각보다 자본금이 이제 금방 없어집니다. 이제 그럼 자본금을 좀 너무 최소한으로 하는 것도 별로 좋지 않고, 또 반대로 너무 많이 하는 것도 좋지 않아요. 왜냐하면 자본금을 일단 법인에 한번 넣으면 이건 법인에 묶이는 금액이기 때문에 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자본금으로 많이 자금을 넣는 것은 권유드리지 않습니다. 일반적으로는 500만 원에서 1,000만 원 정도를 많이 하시고요. 뭐 300만 원, 200만 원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아요. 근데 자본금만으로 이제 현금 흐름이 사업 초기에 부족하다면 이제 주주나 대표이사가 법인의 자금을 대여해 주는 거예요. 대여하고 그 다음에 나중에 이익이 발생했을 때 자금을 그때는 쉽게 뺄 수 있으니까 대여의 개념으로 자금을 운용하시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대부분 그렇게 많이 하세요. 자, 다음은 이제 주주 구성 방법인데요. 이제 주주 같은 경우에는 뭐 1인 주주도 있고 뭐 여러 명의 주주가 같이 들어가는 경우도 있는데, 법인 주주는 여러 목적하에 판단해서 결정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만약 가족이 아닌 제3자와 동업하는 경우가 아니라면 가족 구성원을 활용해서 가족 법인을 설립하는 것도 큰 절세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요새 가족 법인을 정말 많이 설립을 하고 계시는데요. 이 법인 설립 시점에는 회사의 매출액이 없으니까 자본금 그대로 법인 가치가 평가되거든요. 이때는 미성년자나 가족에게 주식을 증여하더라도 증여세 기본공제 범위 내에서는 뭐 전혀 증여세 문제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자본금에 넣은 가치 그대로가 법인 가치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추후에 법인이 성장하고 나서 그때 가서 이제 가족에게 주식을 증여하거나 매매를 하는 경우에는 법인 가치가 만약에 올라가 있다면, 상승해 있다면 세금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요. 가족법인으로 세팅이 되면 회사가 성장해서 쌓인 잉여금을 세금을 줄이면서 주주 인별로 배당 2천만 원까지는 세금 없이 자연스럽게 뺄 수 있으니까 이때는 자산 배분 효과가 있고 또 세금 없이 상속 증여를 한 효과가 있으니까 너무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법인 등기와 사업자 등록을 모두 마쳤다면 이제 법인 은행 계좌를 개설해야 되는데요. 요새 통장 개설을 은행에서 대포 통장 이런 문제들 때문에 잘 발행을 안 해주죠. 하지만 법인을 설립하면 통장 개설은 문제없이 하실 수 있습니다. 이 통장을 개설하실 때 기존에 개인이 주로 거래하시는 어떤 은행들 있잖아요. 그런 은행에 가서 하시는 것이 가장 좋고, 법인 주소지 인근에 주거래 은행을 가셔서 등록을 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왜냐하면 법인 설립 초반에 출금 제한 이슈가 있는데 주거래 은행을 가면 조금 유도리 있게 조금 더 단축해서 운영을 해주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법인 운영을 정상적으로 하시면 이제 금방 출금 제한이 해제되게 됩니다. 통장 개설하실 때 공인인증서도 같이 많이 받으시잖아요. 이때 정말 많이 물어보세요. 범용 공인인증서 11만 원짜리 그거 꼭 받아야 되냐고. 그런데 11만 원짜리 절대 발급 받지 않으셔도 되고요. 4,400원짜리 두 가지가 있거든요. 이제 하나는 국세청 전자세금계산서 발급용 공인인증서고요. 나머지 다른 하나는 일반 입출금할 때 사용하는 공인인증서예요. 이 두 가지만 8,800원으로 발급을 받으실 수 있으니까 11만 원하고 갭 차이가 많이 나죠. 이 두 가지만 받으셔도 이제 사업을 하시는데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